두 분이 같이 타시는 거잖아요.
아니요.
차를 혼자서만.
혼자 타죠. 와이프 혼자 타요. 예. 제 건 따로 있고.
아, 예.
예.
아, 그 하여간 사모님도 운전하시는 분일 거 아니에요?
예. 예.
예, 한 번에 주의사항 이쪽으로 한 번에 가겠어요. 이쪽으로. 근데 한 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주의할 사항 알려드릴게요. 일본, 우리나라 다 이 지렁이 빵꾸가 불법이래요.
아, 네.
근데 우리나라는 해마다 뉴스에서 불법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여름에 그냥 냅두고 있고요. 일본은 이렇게 떼우면 형사처벌.
아,
왜 그러냐 그랬더니 바람이 절반 이상 빠진 상태에서 만약에 고속주행을 하면 이 타이어가 옆구리 아니면 여기가 터진다는 거예요. 그냥.
아,
그러면 절반 이상 빠지면 공기가 온도를 급상승을 시켜버린대요. 공기가 없이 막 주행하기 시작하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단골 카센터 가서 한 열이면 아홉 사람은 그냥 타고요. 그 한 사람은 단골 카센터 가서 안에다가 빠지대요. 안에다가. 그럼 이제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세요. 앞에 떼었을 땐 뒤로 몰고, 뒤에 있는 거는 왜 핸, 주행할 때 핸들만 잘 잡고 해도 조향력은 안 잃는데 앞에서 터지면 조향력을 좀 잃겠죠. 그리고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사슴이 튀어나와도 박으면서 쓰라는 말은 핸들을 갑자기 꺾고 급브레이크 밟으면 차가 돈대요. 근데 다 백 킬로미터 가다가 이 타이어가 터졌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 멀쩡한 차도 도는 마당에 타이어 터지면 더 위험하겠죠. 네가 떼었으니까 물안해 이러는 분이 있어요. 다 씹어놓고. 이거는 응급처치에 속하고요. 안정오거리 타이어뱅크든 직매장이든 디비 소개로 왔다면 방금 전엔 바람도 있었잖아요. 무료로 떼어줘요. 거기서 한 번이라도 갈았다면 그 손님은 원래 무료지만 어, 처음 가는 거라면 디비 소개로 왔다 그러면 보험 신청 없이 공짜로 떼어줘요. 아까 같은 경우에. 그러면 이제 나중에 다 자기 고객이라 이거죠. 그래서 무료로 떼어주세요. 하여간. 내가 자키 거품 내는 거 다 사다 주고 빵 그냥 수시로 사다 줬더니 음. 이제 사오지 말래. 질렸다고. 보니까 이렇게 위험한 걸 갓 들어온 내 기사 보고 이걸 찔러 넣으래요. 환장할 노릇이죠. 나는 카센터를 이십 년째 갖고 있는데 나도 실수를 하는데 세상에 이 지렁이 빵꾸는 불법이거든요. 근데 이 위험성을 난 이십, 십 년 동안 항시 녹음 내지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알려드리고 이거 그대로 유튜브 올리고 있어요. 이 위험성을 모르고 계세요, 사람들이. 내가 두 분을 이제는 오래 살 수 있게 해드린 거예요. 네, 영상 끊을게요.